안녕하세요. 3분 예배 장상태 목사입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5번째 시간입니다. 다른 신도 있나요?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신명기 6장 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종교의 숫자만큼 많은 신이 있죠. 많은 신들 중에서 누가 진짜 신일까요? 사람이 서로 논쟁해서 다수결로 진짜 신을 결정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새로운 이론이나 논리가 나올 때마다 진짜 신이 계속해서 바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사람의 힘으로는 진짜 신을 가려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판단과 생각과 믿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스스로 알아내어 진짜라고 말하는 신은 상대적인 사실에 불과합니다. 사람의 진리는 상대적일 뿐입니다. 사람은 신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진짜 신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신이 자신을 드러내 보이고 알려주셔야 사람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스스로 진짜 신이라는 사실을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을 계시라고 하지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존재가 있기 전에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시작된 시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살아계신 참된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며 오직 한 분이시며 절대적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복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알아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리를 아는 빛을 비춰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된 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유일한 신으로 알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을 우리 함께 감사합시다. 소요리문답 5문입니다. 제가 질문할 테니 여러분께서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들이 있습니까?
오직 한 분뿐이시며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만 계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유일한 참된 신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지 않고 살아계신 참된 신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소요리문답 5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